오늘 이 시간에는 복소수의 사칙연산 중 덧셈과 뺄셈 부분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소수의 덧셈과 뺄셈에서는 i라는 허수 단위가 있을 거예요. 이 i를 문자로 생각해서 풀어주시면 되고요. 이때 복소수의 덧셈과 뺄셈은 다항식의 덧셈 뺄셈과 같은 방법으로 계산해 주면 돼요. 먼저 보기 1번을 한번 볼게요. 2 플러스 3i라는 복소수가 있고요. 두 번째 가로에는 1 마이너스 2i라는 복소수가 있어요. 이때 두 복소수를 더하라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복소수의 덧셈을 풀려면 가로 안에 있는 항들을 가로 밖으로 빼내줘야 돼요. 자, 그러면 이때 이 앞에 부호가 플러스가 생략이 돼 있고 이 첫 번째 가로 앞에도 여기 부분에 플러스가 생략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문제를 풀 때, 자, 가로 밖에 있는 부호와 각각 숫자가 가지고 있는 부호들이 분배 법칙에 의해서 곱으로 부호를 결정을 해줘야 하는데, 이때 부호 정리를 어떻게 하는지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앞에 있는 플러스와 이 앞에 있는 플러스가 만나서 플러스 플러스를 곱하게 되면 플러스죠. 근데 맨 앞에 오는 플러스는 생략해서 쓰질 않아요. 그래서 2, 그 다음 앞에 있는 플러스와 3i 앞에 있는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는 플러스 3i. 자, 그 다음 두 번째 값을 가로에는 각각의 항들을 가로 밖으로 끄집어내 볼게요. 1 앞에도 플러스가 있죠. 그래서 플러스 플러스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는 마이너스. 분배 법칙에 의해서 곱으로 부호를 결정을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가로 안에 있는 복소수들이 다 밖으로 다 나왔죠. 자, 이때 계산을 할 때에는 어떻게 하느냐. 자, 다 가로 밖으로 나와 있는 항들 중에서 실수 부분은 실수 부분끼리 계산하고 허수 부분 플러스 3과 마이너스 2를 따로 계산해 주는 거예요. 자, 이때 실수 부분 부호를 먼저 결정하고 숫자를 계산하였는데, 부호를 결정할 때에는 절대값의 큰 수의 부호를 따라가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부호는 플러스지만 맨 앞에 있는 플러스는 생략하고요. 자, 두 수의 성질이 플러스 성질이니까 더해져서 3. 그 다음 허수 부분 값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플러스 3이 있고 마이너스 2가 있죠. 이때 부호를 누굴 따라간다고 했어요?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를 따라간다고 했으니까 3의 부호를 따라가서 플러스, 그 다음 두 수의 성질이 다르니까 두 수의 성질이 다르면 빼주라고 했죠. 3에서 2를 빼면 1이에요. 근데 i를 우리가 문자 취급한다고 했죠. 그래서 i는 그대로 계산하지 않고 따라만 다니는 거고요. I 앞에 있는 이 1은 생략해서 써주지 않습니다. 따라서 주어져 있는 두 복소수 값을 계산을 더해주게 되면은 어떠한 결과값을 얻을 수 있느냐 하면은 3 플러스 i라는 복소수의 결과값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보기예요. 자, 45페이지 보기 2번도 똑같이 복소수의 뺄셈 부분이에요. 자, 먼저 앞에 3-5i라는 가로값이 있어요. 이 첫 번째 복소수를 빼는데 여기에 뭐가 숨어져 있다고 했느냐 하면 플러스가 생략돼 있다고 했죠. 그 다음에 3 앞에도 플러스가 생략이 돼 있어요. 그래서 플러스 플러스는 플러스 생략해서 3. 자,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5i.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가로값도 끌어내야 하는데 두 번째 있는 각각의 값을 끌어낼 때 4 앞에 부호가 플러스가 생략이 돼 있죠. 그래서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곱해지니까 마이너스 4. 그 다음 여기 뒤에 있는 허수 부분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곱해지니까 마이너스 i. 자, 그래서 우리가 분배 법칙에 의해서 각각의 부호를 정리해서 가로 밖으로 다 값을 끌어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정리하느냐 하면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실수 부분은 실수 부분끼리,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계산을 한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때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을 계산을 할 때, 자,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계산하는지. 여기 실수 부분 3 있죠? 여기 실수 부분 마이너스 4 있죠? 이때 부호를 먼저 결정하고 숫자를 결정한다고 했는데 부호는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를 따라가게끔 돼 있어요. 3과 4를 비교했을 때 4의 부호를 따라가고요. 성질이 다르니까 빼서 1. 그 다음 허수 부분을 계산해 줘야겠죠? 자, 허수 부분을 계산을 하려고 봤더니 허수 부분이 뭐예요? 마이너스 5가 있고요. 마이너스 앞에 뭐가 있어요? I 앞에 1이 숨어져 있죠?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 이때 우리가 계산을 하려면 어떻게 해줘야 되느냐 하면은, 자, 부호를 결정하고 숫자를 결정하고 문자 i가 따라 붙는데, 자, 부호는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를 따라간다고 했으니까 5하고 1을 비교했을 때 5의 부호인 마이너스. 그리고 숫자를 계산할 때에는 두 수의 성질이 마이너스 성질을 띠기 때문에, 자, 같은 성질이면 수는 뭉친다고 했죠. 5하고 1이 뭉쳐서 6하고 i는 문자 취급하니까 그대로 따라오게 되죠. 따라서 우리가 두 복소수 3-5i와 4 플러스 i를 뺐을 때 어떠한 복소수 값을 얻을 수 있느냐 하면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6i라는 결과값을 얻을 수가 있는 거죠.